좋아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감정을 전하는 영어 한 문장입니다. I still care about you. 아직도 너를 아껴 라는 뜻입니다. 이 문장은 싸운 후에도 여전히 상대방이 소중하다는 걸 또는 화가 나도 걱정된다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. 크게 싸운 후 며칠간 연락이 끊긴 커플입니다. 밤늦게 남자가 전화를 겁니다. 여자가 차갑게 받으며 말하죠. What do you want? 왜 전화했어? 남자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. I know you're still mad, but I needed to hear your voice. 아직 화난 거 알아. 근데 네 목소리 듣고 싶었어. 여자가 침묵합니다. 남자가 진심을 담아 말해요. Look, I'm angry too, but I still care about you. That hasn't changed. 있잖아, 나도 화났어. 근데 아직도 너를 아껴. 그건 변하지 않았어. 여자가 작게 말합니다. I care about you too. That's why it hurts so much. 나도 너 아껴. 그래서 더 아팠어. 여기서 포인트. Still은 아직도 여전히라는 뜻으로 변하지 않은 감정을 강조하고요. Care about은 아끼다, 신경 쓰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의 한 문장 I still care about you. 싸운 후에도 마음을 전할 때 꼭 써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표현도 함께 공부해요.